여러분 안녕하세요. 부동산 보수칠성 Kim Hwa Hyun 쌤입니다. 학원에서 진행 중인 기초입문과정 확인문제 삼 회차 해설을 시작하겠습니다. 확인문제는 네이버 밴드 공인중개사 민법 Kim Hwa Hyun 쌤의 매주 일 회씩 올려드립니다. 구독, 좋아요 꼭 누르시면 바로 합격합니다. 자, 일 번 무효행위 전환이죠. 전환에 관한 규정은 불공정한 법률행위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. 백삼십팔 조 대표적인 예였습니다. 맞는 지문이죠. 다음 무효행위 추인은 아주 중요하죠. 자, 무효행위 추인은 추인하여도 원칙, 효력이 생기지 않습니다. 그러나 무효임을 알고 추인하면 그때부터 새로운 법률행위로 보게 됩니다. 그래서 새로운과 소급하여 어울립니까? 안 어울리죠. 새로운은 앞으로고 소급하여는 뒤로죠. 안 어울립니다. 소급하여 같은 말이 처음부터, 같은 말이 법률행위 시부터 다 틀린 거죠. 법률행위 시가 계약 체결 시 같은 말이고 다 틀렸습니다. 그때부터 해야 맞습니다. 이것을 우리가 소초법이라고 외웠죠. 소초법 같은 말이고 여기는 틀렸습니다. 소급이 없다가 여기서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옵니다. 그 다음 무효행위 추인은 무효 원인이 소멸 후에 있어야 돼요. 근데 다음 세 가지는 무효 원인이 소멸할 수가 없습니다. 첫째, 반사회적 법률행위, 두 번째, 불공정한 법률행위, 세 번째, 기타 강행법규 위반행위. 이 세 가지는 객관적 질서 위반이라 무효 원인이 소멸할 수 없기 때문에 개인이 추인할 수 없습니다. 자, 문제 이 번이 있어요. 이 번 무효인 법률행위를 추인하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처음부터 틀렸죠. 소초법 틀립니다. X. 그때부터 새로운 법률행위로 보게 되는 거죠. 소초법 꼭 외우셔야 이런 문제를 바로 풀 수 있습니다. 삼 번 사회질서 위반이 반사회적 법률행위죠. 무효인 법률행위는 추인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. 맞는 말입니다. 다음 백사십 조 법률행위 취소권자가 있어요. 취소할 수 있는 법률행위는 제한능력자, 착오로 인하거나 사기 강박에 의하여 의사표시한 자, 그의 대리인 또는 승계인만 취소할 수 있다 해서 취소권자 빨강색 외웁니다. 빨강색을 보시면 제 차 사가면 대승한다요. 내 중고차를 팔 때 제 차 사가면 대승한다 그러면 잘 팔립니다. 여기서 중요한 게 제한능력자는 취소할 수 있다고 써 있잖아요. 이 사람은 단독으로, 즉 법정대리인 동의 없이 단독으로 취소할 수 있습니다. 법에 써 있잖아요. 취소할 수 있다. 그리고 취소하면 책임질 게 없어지니까 불리하지 않습니다. 따라서 혼자 취소할 수 있습니다. 자, 문제 사 번. 제한능력자가 제한능력을 이유로 자신의 법률행위를 취소하기 위해서는 법정대리인 동의 받아야 한다 들렸죠. X가 되는 거죠. 이게 이번 삼십삼 회 정답 지문입니다. 오 번. 취소된 법률행위는 처음부터 맞았죠? 소급하여 무효인 것으로 봅니다. 그러니까 소처법 외우시라 했죠? 처음부터가 소급하여 같은 말이죠. 육 번. 정지 조건은 효력 발생 조건이죠. 그래서 정지 조건이 있는 법률행위는 조건이 성취한 때부터 효력이 생긴다죠. X입니다. 칠 번 해제 조건은 효력 소멸 조건이죠. 그래서 해제 조건이 있는 법률행위는 조건이 성취한 때부터 효력이 잃는다죠. 육 번, 칠 번이 서로 바뀌었네요. 그래서 정지 조건은 효력 발생 조건, 해제 조건은 효력 소멸 조건이라고 이런 식으로 기본적으로 시험이 아주 잘 나옵니다. 팔 번 대리인이 수인 여러 명일 때 깡패가 아니라 했죠. 공동대리가 아니라 각자, 각자 대리가 원칙이죠. 깡패가 아닙니다. 구 번 매매계약 체결할 대리권을 수여받은 대리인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중도금, 잔금 수령할 권한이 있습니다. 맞았습니다. 그 다음 복대리 보시면 복을 잡아야 복. 복자 받침이 기역자죠. 기역 다음에 뭐죠? 니은. 니은으로 바뀌면 본, 본인의 대리인입니다. 복이란 대리인이 선임했죠. 자기 이름으로 선임했습니다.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누구를 대리해요? 본인을 대리하기 때문에 현명도 본인의 이름, 본인의 이름으로 법률행위를 합니다. 그래서 본인을 꼭 기억하세요. 복자, 기역 받침 뒤에 니은, 니은, 본인, 본인입니다. 십 번 복대리는 그 권한 내에서 본인을 대리한다. X입니다. 십일 번 복대리는 그 권한 내에서 본인의 이름으로 법률행위하는 거죠. 그래서 복대리는 이 십 번, 십일 번 이 두 지문이 시험에 아주 많이 나옵니다. 눈만 크게 뜨면 기역 다음에 니은, 본인이죠. 자, 이어서 계약의 무권대리도 해마다 시험에 나옵니다. 갑에게 X란 부동산이 있는데 을에게 대리권 준 바 없어요. 근데 만약 을이 아들이라면 아들이 병을 만나서 아버지 X를 팔아버립니다. 그리고 갑 이름 현명했죠? 이게 무권대리입니다. 그럼 둘 간의 원칙 무효가 되는데 본인에게 두 가지 권리가 있죠. 본인은 추인권과 추인 거절권이 있는데 추인하면 어차피 무권대리 인정했기 때문에 행위실효 소급, 소급하여 효력이 생깁니다.
이걸 추인한 때부터 유효하면 틀려요. 계약 시 소급하여 효력이 생깁니다. 한편 추인을 거절하면 무효로 확정이 됩니다. 상대방도 두 가지 권리가 있죠. 최고권과 철회권이 있어요. 최고는 물어보는 거라 악의도 가능하죠. 즉 병은 을에게 대리권 없음을 알았더라도 본인 갑에게 추인할래 물어볼 수 있습니다. 물어봤는데 본인 갑이 확답을 바라잖아요. 그때는 추인을 거절해보죠. 그래서 무효로 확정이 됩니다. 한편 병은 자기가 한 의사표시를 철회할 수 있죠. 근데 철회는 선의만 가능합니다. 철회하면 계약이 없어지니까 무효로 확정이 됩니다. 이처럼 무권대리는 어떨 때 유효가 되죠? 본인이 추인, 추인했을 때만 유효가 되고 본인이 추인하지 아니하면 나머지 세 가지는 결국 다 무효, 무효가 됩니다. 그리고 철회는 선의만 가능하죠. 그래서 선철회 외웠어요. 선철회 외웁니다. 최고는 물어본 거라 악의도 가능합니다. 그래서 최악의 선처리, 최악의 선처리 꼭 기억합니다. 그리고 무권대리는 원칙 무효지만 유효가 될 수 있으니까 이 상태를 유동적 또는 불확정적 무효라고 말합니다. 그래서 네 가지 권리 잘 기억하세요. 자, 십이 번 무권대리인의 계약 상대방은 계약 당시 대리권 없음을 안 경우, 알았네요. 안 경우에 본인에 대해서 계약을 철회할 수 없다 맞았죠? 선처리, 철회는 선의만 가능합니다. 십삼 번 무권대리의 경우 본인이 무권대리 행위를 추인하지 아니하면 본인에 대해서 무효이다 맞았죠? 효력이 없다 맞았습니다. 추인해야만 유효가 됩니다. 십삼 번 지문이 이번 삼십삼 회 정답 지문이죠. 십사 번 무권대리 행위의 상대방은 상당한 기간을 정하여 본인에게 그 추인 여부 확답을 최고할 수 있고 본인이 그 기간 내 확답을 바라지 아니하면 추인을 거절, 거절에 빠졌네요. 거절한 것으로 봐서 무효로 확정이 됩니다. 십오 번 무권대리 행위에 대한 본인의 추인은 다른 의사표시가 없는 때는 계약시에 소급 맞았죠? 소급하여 효력이 생긴다. 소급 유효 맞았습니다. 이 시간에는 기초입문과정 제삼 회 해설을 공부했습니다. 자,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